B1-1, 아, 예.
혼자 살겠다고. 아, 무서워. 진짜 무서워요. 부산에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더 무섭습니다.
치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약 600여 명의 경찰 인력을 동원을 해서.
팬스타 타러 들어가는 길인데요. 평소 때랑 조금 틀립니다. 발열 체크하고 서류도 적어요. 뭐 열이 있냐, 코로나 뭐 지역에 다녀왔냐, 한 달 사이 중국 갔다 왔냐, 그런 설문지를 작성하고 탑승을 합니다. 저는 이 배 타면서 뭐 일본의 방사능이 퍼졌다, 그 다음에 뭐 세월호, 메르스, 사스 다 겪었는데 매번 겪을 때마다 무섭고 빨리 코로나가 잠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실 거예요. 대구 동성로 보니까 길에 사람이 안 지나다니던데 그래도 식자재 떼와야 되고 냉장고 안에 고기 재놔야 되고 너무너무 힘드실 겁니다. 뭐가 힘드냐면 내가 노력할 수 없는 상황이 힘듭니다. 아, 조용히 해라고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 회사가 일이 안 들어오면 영업을 열심히 할 수 있다든가 이렇게 노력할 게 있잖아요. 지금은 노력할 게 없는 상황입니다. 그게 자영업자들 제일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팬스타는 여러분 정말 강합니다. 이 상황에도 가잖아요. 태풍이 와도 가고 메르스, 사스, 일본의 방사능 다 정상 출항했습니다.
전희정 사무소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팬스타 근황 좀 얘기해 주세요.
요 한일 관계가 많이 악화가 돼서 사실 승객이 많이 줄어든 편이기도 했지만 중국에서 시작된 코로나로 인해서 요즘은 회사 사정이 조금 더욱 더 안 좋아진 상태입니다. 승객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밖에 행사 있나요?
네?
행사 있냐고 밖에.
행사 아까 전화 왔어요. 취소됐다고.
결혼식이었죠.
네.
제가 알기로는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달은 뭐 어떻게 하실 생각입니까?
예.
곧 5월 말인데.
이번 달은 아껴 써야겠죠, 있던 것을. 일단 이 시국이 먼저 풀려야 될 것 같고.
아니, 이번 달 말에 어떻게 할 거냐고요.
이번 달 말에요?
예.
그래도 두세 달 정도는 좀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버틸 여력이 있습니까?
그 다음은 적금을 깨야 됩니다.
별 걱정 없네요, 그러면.
왜 사태가 오래 가면은 문제가 되잖아요.
아니, 그 두세 달 안에는 해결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든. 돈 조금만 빌려줄 수 있나요?
얼마요?
100만 원 정도만.
안 됩니다.
50만 원은.
안 됩니다.
50만 원은 좀 빌려주라, 형 진짜.
50만 원이요? 안 됩니다.
이거 잭슨 5는 잠정 중단이 됐습니다. 롤라장은 잠정 중단이 되고, 지금 펜스타 타가지고 오늘 먹을 거는 해결했는데 내일 땅에 내리면 걱정 아마 곱하기 한 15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온 승무원 빠예요.
아, 인도네시아에는 그 코로나 상황이 어떤가요?
네, 인도네시아에서는 코로나 걸리는 사람이 없어요. 아예 영.
아예 없어요?
네, 아예 없어요.
좋겠어요.
<laughs>
Korean people 파이팅 한번 부탁합니다.
한국 사람 파이팅!